좀 올려주세요. 됐다. 댓글 보자. 네. 어, 오늘 제가 아트는 이렇게 스프링 가든이라고 장미꽃을 좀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표현을 해봤어요. 우선은 어떤 걸로 해볼까요? 이거 첫 번째 이거 만들어 볼까요? 안녕하세요. 우선 이거, 이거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우선 저희 스프링젤 봄신상 색깔 정말 이쁘죠? 하나도 버릴 게 없다는 컬러. 총 팔 종이고요. 딱 색깔 보자마자 꽃, 꽃 아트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걸로 아트를 만들어 봤어요. 우선은 바탕은 저희 스프링젤 팔 번, 팔 번 컬러. 화이트 컬러인데 뭔가 화이트보다는 더 밝은 화이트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화이트 컬러 발라줄게요. 음. 안녕하세요. 화이트 컬러 one coat 발색했는데 발색 잘 나오죠? 색감 정말. 음. 큐할게요. 저도 화이트 요즘 요거만 써요. <laughs> <laughs> 화이트 one coat 하고, 어, 오늘은 라방이니까 one coat만 할게요. One coat 해도 발색이 잘 나와서 one coat만 할게요. 예슬쌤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one coat 한 상태에서 이제 얘네 장미 그려줄 거예요. 여리여리한 장미. 우선은 팔레트에 이렇게 저는 색깔을 덜어놨거든요. 제가 사용한 컬러가 스프링젤 이 번. 이거 색깔 정말 이뻐요. 이 번. 이 번 색깔이랑 그리고 나뭇잎은 스프링젤 사 번. 사 번 사용해줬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다른 장미는 스프링젤 육 번 보라색, 연보라색 컬러 사용해줬어요. <clears throat> 우선 화이트 발라놓은데 저희 프리미엄 베이스젤, 베이스젤로 전체적으로 다 발라주시고요. 발라주시고 도트봉 다들 갖고 계시죠? 도트봉으로 이거 컬러 이 번 컬러, 스프링젤 이 번 컬러, 이 번 컬러로 장미 만들어 줄게요. 도트봉으로 콕콕콕 찍어서 장미를 만들 부분에 콕콕콕 톡톡톡 터치해주면 되세요. 베이스젤 발랐고 큐어는 안 했어요. 여기쯤에 하나 해주고 저는 여기쯤에 하나 해주고 그리고 여기쯤에 하나 해줄게요. 했으면 얘를 그냥 톡톡톡 퍼쳐주세요. 이렇게 하면 베이스 때문에 자연스럽게 퍼져요.
이렇게 베이스랑 자연스럽게 섞이게. 어차피 장미 테두리를 할 거라서 막 되게 정교하게 퍼치진 않아도 돼요. 여기도 이렇게 퍼쳐주세요. 붓으로 하셔도 되고 도트봉으로 하셔도 되고 편한 걸로 하시면 되세요. 여기 이렇게 퍼쳐주시고 여기도 톡톡톡톡 톡톡톡톡톡. 너무 많이 번졌다 싶으면 이렇게 모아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마블 만들고 큐어할게요. 음, 바탕 색깔은 저희 스프링젤 화이트 팔 번 컬러 바, 발랐고요. 마블 전에 저희 프리미엄 베이스젤 발라서 마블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나온데 이제 장미 제 손 보시면 이렇게 보일 듯 안 보일 듯한 이거를 그려드릴게요. 우선 화이트 컬러에 아까 이거 마블했던 이 컬러 스프링젤 이 번 컬러를 소량만 넣고, 안녕하세요 정은 언니 넣고 살짝 믹스해 주신 다음에 그릴게요. 우선 저기 이렇게 정교하게 그리진 않아도 돼요.
짠, 짠, 이쪽도 꽃잎을 하나씩 그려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그려주고 이쪽 옆에도 그려줄게요. 두 번째 방송이라 별로 안 떨릴 줄 알았는데 오늘도 엄청 떨리네요. 손이 엄청 떨고 있어. 얼굴도 점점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 이렇게 장미꽃, 꽃잎을 활짝 그려주시고 밑에는, 요 밑에는 좀 좀 작게 작은 장미꽃을 그릴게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큐할게요. <laughs> 떨림이 보여요. 아, 청심환 못 먹었어요. <laughs> 청심환 못 먹었어. 먹을 걸 그랬나 봐. 두 번째라서 그래도 덜 떨리겠지 하고 안 먹었는데 먹을 걸 그랬나 봐요. 이렇게 큐하고 나왔고요. 그 다음 꽃잎을 그려줄게요. 꽃잎은 음, 보시면 색깔이 두 개만 들어간 것 같은데 총 세 개가 들어갔어요. 네, 목 많이 좋아졌어요. 우선은 프리미엄 저희 베이스 젤 조금 떨어뜨려 주시고 여기 베이스 젤에 스프링 젤 사 번 연두색 컬러를 좀 섞어서 끝에 부분에 살짝 섞어서 꽃잎 그려줄 부분에다가 톡! 이것도 톡톡 놓으시면 되세요. 톡. 음, 톡. 음. 꽃잎을 그리실 때 방향을, 어, 이, 잎을 그리실 때 방향을 꽃의 중앙으로 모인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꽃이 어색하지 않아요. 저희 대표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이렇게 꽃잎을 그려주고 큐어할게요. 저희 스프링 젤 정말 벌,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죠. 감사합니다. 봄, 봄, 스프링 가든. 이제 이렇게 큐어하고 나왔어요. 여기에 저희 화이트, 스프링 젤 화이트 컬러랑 연두 컬러 조금 믹스해서 믹스해 주시고, 음, 이렇게 믹스했어요. 여기에 어, 지금 요거 컬러, 이게 저희 쿤젤 칠십팔 번 컬러거든요. 칠십팔 번 컬러를 정말 소량, 한 방울도 아닌 한 점, 한 점, 보이나요? 한 점, 한 점 찍어서 얘는 끝에다가 살짝만 믹스해주세요.
이거 믹스한 걸로 <laughs> 믹스한 걸로 꽃잎의 윗부분에 뾰족한 부분만, 여기 뾰족한 부분으로 되어 있는 부분만 살짝씩 그려줄 거예요. 뭐 정교하게 그리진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음, 라인 브러쉬만 잡으면 왜 이렇게 손이 바들바들 떨리는 걸까요? 끝에 부분만 이렇게. 음. 또 끝에만 이렇게 그려주시고 큐어하지 않고요. 아까 여기 믹스해놓은 환한 연두색이랑 화이트랑 믹스해놓은 요거를 가지고 여기 채워놓은 데 중간중간에 한 줄씩 그려줄게요. 정말 살짝씩. 그려주시고 큐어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흔들린다. 보이지 않는 거. <laughs> 손은 너무 바들바들 떨고 있죠. 이렇게 그려주시고 저희 오버레이 젤, 오버레이 젤로 오버레이 해줄게요.
오버레이 해주시고 큐어할게요. <laughs> 최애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다 나오고 있어. 전 제 최애는 이 컬러입니다. 이거 이 번. 그래서 장미도 이 번으로 그렸어요. 어. 그리고 저희 그 제 최애템 하나 더, 꼬무탑. 저희 꼬무탑, 키젤 꼬무탑. 꼬무탑으로 낙낙하게 떠서 마무리 해줄게요. 이렇게 큐어할게요. <clears throat> 그쵸. 꼬무는 진짜 두말하면 입 아프게 좋죠. <laughs> 미정쌤이 정확하게 얘기해 주셨네요. 두 번째는 뭘 보여드릴까요? 음, 매트 남은 거예요. 여리여리하죠? 아, 이런 아트는 손가락이 길고 하얀신 분들이 하면 정말.